우복당식품 장칼국수 간단 레시피를 소개드립니다. 식용유와 소스 준비 후 채 썰어 담을 야채를 준비합니다. 주키니 호박, 양파는 굵게 채 썹니다. 표고버섯은 슬라이스로 썰어줍니다. 대파는 자유롭게 썰어주세요. 감자는 익기 좋을 만한 크기로 썹니다. 모든 준비가 완료됐습니다. 준비된 팬에 식용유를 둘러준 뒤 썰어놓은 야채들을 한꺼번에 넣습니다. 야채들을 볶아주면서 장칼국수 소스, 장금이 소스를 넣습니다. 정제수 600ml를 부어줍니다. 장칼국수가 어느 정도 끓여지면 용기에 부어줍니다. 송송 썬 대파와 깨소금, 후추가루와 김가루를 올려주면 장칼국수 완성입니다. 우복당식품 레시피 소개였습니다.